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견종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진돗개를 떠올리실 겁니다. 충성스러움과 우직함을 가진 진돗개는 한국의 자랑스러운 토종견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었죠. 하지만 해외에서는 진돗개를 사람에게 공격적인 위험한 개로 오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진돗개 매니아들 사이에서 안타까움을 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진돗개를 키우는 것을 금지해야 한다는 토론이 일어났을 정도이죠. 그런데 최근 진돗개에 대한 편견을 깨버리는 사건이 일어나며 인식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한국 진돗개 커뮤니티의 해외 분양을 요청하는 문의가 빗발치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일이 있었길래 진돗개에 대한 인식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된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전에 미국의 질의응답 커뮤니티인 쿼라에 흥미로운 질문 하나가 올라왔었습니다. 왜 한국의 진돗개는 미국에서 보기 어려운가? 이 유저는 진돗개가 너무나 매력적인 견종이라며 일본의 시바견이나 중국의 차우차우는 키우는 사람이 많은데 왜 한국의 진돗개를 키우는 사람은 없냐고 물었죠. 진돗개 매니아로서 진돗개의 매력을 공유하고 싶어하는 듯한 질문 글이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달린 사람들의 답변은 진돗개를 사랑하는 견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 유저는 진돗개가 한국 외 지역에서는 원래 쉽게 볼 수 없는 품종이라며 오히려 그 점이 다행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진돗개가 모든 가정에서 좋은 반려견이 될 수 있는 개가 아니라면서 특히 처음 보는 사람이나 다른 개들을 만나게 되면 상당한 공격성을 띠는 위험한 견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충분한 사전조사 없이 이 개를 키우는 것은 위험한 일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죠. 이러한 의견에 동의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진돗개를 키우고 있는 견주들은 지나친 편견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진돗개를 키우고 있다 말한 한 네티즌은 사람들이 진돗개의 첫 인상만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진돗개가 가족에게 무척 충성스럽고 온순한 개이며 이를 키워본 사람이라면 다들 알고 있다고 말하며 특히 주인과 주인의 가족을 지키려는 본능이 강하기에 공격적인 것으로 오해할 수 있다고 반박했죠. 이처럼 진돗개에 대한 찬반 의견이 팽팽히 맞서며 논쟁이 커지자 해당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개싸움이 벌어진 듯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진돗개는 미국에서 이런 오해를 받고 있는 걸까요? 미국의 애완동물 전문 사이트에 게재된 한 칼럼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해당 칼럼의 필자는 진돗개가 뛰어난 사냥 능력과 경비견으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지만 군대나 경찰 수색견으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진돗개가 오직 한 사람에게만 충성을 유지하는 성향 때문이라고 합니다. 군대나 경찰은 다수의 조련사가 한 마리의 개를 다루는 경우가 많아 브리더가 바뀌었을 때도 새로운 조련사의 명령을 잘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직 한 주인만을 따르는 진돗개의 특성은 이런 단체 작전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죠. 이런 성향 때문에 같은 개들끼리도 경쟁심과 지배욕이 강한 편이며 같은 성별의 진돗개 두 마리를 한 집에서 키우는 것은 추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진돗개는 한 가족과 유대감을 형성하면 끝까지 보호하려 하지만 서열 다툼이 심한 다른 개와는 라이벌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진돗개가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진돗개는 복종 훈련이 다소 까다롭지만 일단 주인을 인정하면 어떤 개보다 충성심이 강하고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들은 주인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가 보이면 망설임 없이 달려들며 목숨을 걸고 가족을 지키려고 합니다. 때문에 개를 처음 키우는 초보자들에게는 다소 까다로울 수 있지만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견주들에게는 오히려 키우기 쉬운 견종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돗개는 면역력이 강하고 피부병이나 풍토병에도 비교적 저항력이 높은 편입니다. 더운 지역이든 추운 지역이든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 세계 어디에서든 잘 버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게다가 서구권에서는 개 배변을 위해 매일 산책을 나가야 하지만 진돗개는 학습 능력이 높아 주인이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실외 배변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같은 스피츠 계열의 개들이 가구나 벽지, 소파 등을 물어뜯는 습성이 강한 반면 진돗개는 비교적 집안에서도 얌전한 편이라는 점도 견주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죠. 진돗개 매니아들은 새끼 때부터 사회화 교육만 제대로 시킨다면 이보다 키우기 쉬운 개는 없다라고 입을 모읍니다. 하지만 이런 독특한 성격 때문에 진돗개를 바라보는 외국인들의 시각은 극명하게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외국에서는 산책 도중 개들이 서로 인사하고 교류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입니다. 공원에서 낯선 개들끼리 어울리며 함께 뛰어노는 모습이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죠. 그러나 진돗개는 이런 환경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주인과 가족을 제외한 낯선 사람이나 개에게는 경계심이 강하며 누군가 다가오면 쉽게 친해지지 않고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외국인들은 진돗개는 사나운 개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돗개는 낯선 환경이 아니라 자신의 주거 영역 안에서는 무척 순종적이고 말썽도 부리지 않는 개입니다. 진돗개의 영역 의식을 존중하고 낯선 사람이나 다른 개와 잦은 접촉을 피하면서 산책한다면 이러한 문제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진돗개를 키우는 견주들은 그들의 충성심과 똑똑함에 반해 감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견주는 진돗개는 마치 사람의 감정을 읽는 듯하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죠. 한 마리의 개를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진돗개는 누구보다 든든한 친구이자 평생을 함께할 충실한 동반자가 될 수 있는 견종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미국에서 이러한 사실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현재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진돗개는 유명 유튜버 올리버쌤이 키우는 진돗개, 왕자와 공주일 것 같습니다. 귀여운 외모를 가진 수컷 진돗개 왕자는 다른 개를 만나서도 아주 점잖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며 진돗개는 사납고 공격적일 거라는 미국 네티즌들의 편견을 완전히 부숴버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입양해온 암컷 진돗개 공주는 진돗개는 두 마리씩 키울 수 없다는 편견과 달리 왕자와 친남매처럼 사이좋은 모습으로 흐뭇한 미소를 짓게 만들어주고 있죠. 심지어 올리버쌤이 새로 키우게 된 아기 고양이에게도 아주 살갑게 대하고 있으며 고양이가 겁을 먹고 하악질을 하거나 공격을 날려도 반격하기는커녕 오히려 공격할 의사가 없다는 걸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점잖은 왕자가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이 올라와 구독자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아기와 함께 집 근처 숲을 산책하던 올리버쌤은 갑자기 들려온 울음소리에 놀랐다고 합니다. 울타리 안에 있던 왕자가 낑낑거리며 우는 소리였는데요. 그런데 올리버쌤은 그 울음소리가 평소 산책 가자고 조르는 울음소리와 달랐다고 합니다. 마치 아파서 비명을 지르거나 불안해서 무언가를 경고하기 위해 내는 소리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불안한 듯 발을 동동 구르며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도 계속해서 올리버쌤과 아기의 모습을 확인했다고 하죠. 계속되는 울음소리에 불안해진 올리버쌤은 산책을 그만두고 왕자의 곁으로 돌아왔는데요. 왕자는 그제서야 울음을 그치고 다행이라는 듯 올리버쌤의 주위를 빙빙 돌았습니다. 의아해하던 올리버쌤은 집에 들어가서 창밖을 보다가 그제서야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요. 집 근처에 코요테 무리가 돌아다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늑대를 연상케 하는 덩치 큰 코요테 무리가 집 바로 앞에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아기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었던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왕자의 경고가 아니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몰랐었을 상황이었죠. 진돗개가 주인을 지키고자 하는 본능이 얼마나 강한지를 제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한동안 코요테 무리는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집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때 왕자와 공주가 보여준 행동이 놀라웠습니다. 공주는 계속해서 짖으며 코요테 무리에게 경고를 보냈고 왕자는 계속해서 집 주변을 돌며 코요테 무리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밤에 코요테가 다시 집 근처로 접근해오자 두 진돗개는 곧바로 일어나 문을 열어달라고 하더니 뒤뜰로 뛰쳐나가 코요테를 쫓아냈습니다. 파수견의 역할에 정말 충실한 모습이었죠. 이 사건이 화제가 되면서 미국 커뮤니티에서 진돗개 분양 관련 질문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은 땅이 워낙 넓다 보니 시외에 사는 주민들은 항상 야생동물에게 공격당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그 많은 총기 사고에도 총기를 쉽게 금지시키지 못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도 많은 미국인들이 야생동물에 대비해 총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야생동물의 위험을 적절하게 경고해주는 지능 높은 개라면 키우고 싶지 않아질 수가 없겠죠. 특히 아이를 가지고 있거나 가질 계획이 있는 부부들은 진돗개를 꼭 데려와야겠다는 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진돗개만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가 주인이 아이를 가지게 된다면 극도로 보호하려는 태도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올리버쌤이 키우는 왕자와 공주뿐만 아니라 다른 견주가 키우는 진돗개들도 주인이 임신하면 마치 누군가 그녀를 공격할까봐 주변을 경계하고 타인의 접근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티비에 낯선 남성이 등장하기만 해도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진돗개는 사람이 알려주지 않아도 임신 사실을 눈치채고 주인을 보호하기 위한 자세를 취한다고 합니다. 미국 수의학 전담자 협회 이사인 제프 웨버 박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강아지들은 임신한 여성의 피부 냄새 등을 통해 호르몬의 변화를 후각으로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개가 진돗개처럼 주인을 지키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과거 미국에선 핏불이 임신한 주인을 공격하여 주인이 숨을 거둔 안타까운 사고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주인이 임신하면서 호르몬 변화와 행동 변화가 나타났고 이에 따른 스트레스로 인해 개가 주인을 다르게 인식하며 공격성을 보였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해당 뉴스를 접한 많은 사람들은 불안에 떨어야 했죠. 많은 네티즌들은 우리 집 강아지도 같은 행동을 보일까? 아내가 임신했는데 안전할까? 라며 두려움을 느꼈고 일부는 키우던 반려견을 다른 곳으로 입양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반려견을 키우고 싶었지만 향후 아이 계획이 있는 신혼부부들 사이에서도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진돗개는 임신한 여성에게도 조심스럽게 행동하며 오히려 보호하는 성향을 보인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진돗개를 입양하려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주인을 향한 우직한 충성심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진돗개가 이젠 세계에서 사랑받는 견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진돗개의 매력을 알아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